딱 얘기를 해보자면은 진짜 진지하게 얘기할게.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내 아픔을 진짜 들추는 거기도 하기도 하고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한데, 근데 이거는 제가 항상 생각했던 게 언젠가는 얘기를 하려고 했어. 왜냐면 이제 진짜 내 모든 거를 그때는 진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어렸을 때 경기도 연천이라는 곳에서 살았다고 했잖아요. 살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엄마 아빠가 빚이 거의 이십억 가까이 있었어. 근데 그때 당시에 이십억이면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말도 안 되는 금액이야. 엄마 아빠 나이에 감당하기가 힘든 그런 빚이기도 하고, 그때 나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랑 형이랑 이렇게 네 명이서 연천에서 살았어야 됐었어. 어쩔 수 없이. 나는 오히려 그때 당시에는 그랬던 것 같아. 엄마 아빠가 몇 달에 한 번씩 오셨는데 보면은 어색했어. 물론 엄마 아빠라는 인식은 있었지만 되게 어색했어요. 뭔가 나한테는 엄마 아빠의 존재 같은 느낌은 형이었단 말이야. 예. 근데 제가 자전거 시합을 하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형은 어떤 형이었냐면 약간 진짜 그냥 동생 바라기였는데 밥 한 풀이라도 있으면은 더 줘야 되는 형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하여튼 그런 상황에 이제 내가 자전거 시합을 계속 하자고 하자고 했는데 이제 형이 트럭에 이제 깔려가지고 이제 먼저 간 거야. 형이 먼저 빠르니까. 내가 아직도 그게 기억이 나는 게 이제 트럭 기사님도 솔직히 얼마나 많이 놀랬겠어. 갑자기 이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그때 막 울면서 어떻게 해달라 해달라 했는데 이제 그때 형이 이제 그렇게 되고 나서 저는요, 저 그때 이후로 정말 많이 망가졌어요. 진짜 그냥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때 이후로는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때 그냥 하루 종일 싸우기만 했어요. 정말로. 그냥 지나가는 사람한테 시비 걸고 지나가는 사람 때린 적도 있고 정말 못난 아이, 못난 애였어. 뭐 왜 그랬는지 지금은 진짜 나도 설명하기 힘들어. 어, 나도 모르겠어. 그러다가 이제 엄마 아빠랑 이제 같이 살게 됐어. 다행히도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상황이 좀 좋아져가지고 같이 살기 시작하면서 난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로 생각을 안 했어. 적으로 생각했어요. 그때 당시에. 아직도 기억을 하는 게 <clears throat> 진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어린 나이에 일단 형이 이렇게 그렇게 되고 나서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적으로 생각했어. 정말로. 엄마 아빠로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일부러 막 밖에 나가면 사고치고 친구들이랑 싸우고 일부러 엄마 아빠 막 학교에 불리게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엄마 아빠는 그냥 그걸 받아들였어. 어, 근데 받아들이니까 난 더 그러는 거야. 뭔지 아시죠? 막 받아주니까 더 그러는 거야 나는. 그러다가 엄마 아빠도 참다 참다가 그걸로 거의 육 년째 참았어요. 나는 그게 익숙해진 거야. 내가 망가지고 내가 사고 치는 게 익숙해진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중학교 올라갈 때쯤에 또 사고를 쳤는데 아빠가 거기서 터진 거야. 너 계속 그렇게 할 거면은 절에 들어가라고. 오기로. 그래, 나 절에 들어갈게 해가지고 진짜 절에서 일 년 동안 진짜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왜 힘든 시간을 보냈냐면 이 새끼 강아지랑 어미 강아지가 있었는데 새끼 강아지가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죽었어요. 제가 지금 슈퍼릿 유기견 유기묘 하고 있는 이 이유도 그 이유가 가장 커요. 그 기억을 절대 지우지 않고 끝까지 노력을 하려고. 그때 저는 계속 생각이 나요. 계속 그 강아지가 계속 생각이 나고 이후에도 꿈에서도 계속 많이 나타났었고, 나는 괴롭히는지 몰랐어. 나는 사실 그때 당시 괴롭히는지 몰랐는데 논다는 생각이었는데, 왜냐면 절에 있는 동안 내 친구들은 어미 강아지와 새끼 강아지였는데 이제 새끼 강아지가 너무 귀여우니까 막 놀아주는데 그게 걔한테는 스트레스로 다가와서 이제 스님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게 스트레스 받아서 죽었다고. 그게 저는 그 이후에도 형 생각이 진짜 많이 나고 죄책감에, 죄책감이 너무 심해서 절에 나가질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어린 마음에 어떤 게 있었냐면 난 그때까지도 형이 나 때문에 죽었다라고 생각했거든. 왜냐, 왜냐면은 내가 자전거 시합을 좋아했지 형이 자전거 시합을 좋아하지 않았거든. 항상 내가 자전거 시합하자고 쪼르고 쪼르고 맨날 그러, 그러다가 그 자전거 시합 때문에 터진 일, 일이라서 그 죄책감에도 계속 시달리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나 때문에 또 강아지가 죽었다니까 막 뭐, 뭐, 막 버티질 못하겠더라니까. 한 달만 있다가 오는 거였는데 왜 일 년이나 있었냐면 그 어린 나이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나 때문에 또 누가 죽을까 봐. 그게 너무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정신병이 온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물론 이런 얘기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다는 거 아는데 그냥 언젠간 얘기를 하려 그랬어요. 그렇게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현실로 돌아왔을 때 사람만 보면 무섭고 그 이후에는 정말 싸워본 기억이 없어. 누군가를 때려본 기억도 없고 무서우니까 내가 누군가를 때려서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떡해. 그러고 나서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엄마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집에서 나 좀 고쳐달라고. 그때 엄마가 진짜 펑펑 울었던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내가 뭔가 지금 잘못됐다라고 기-, 계속 그런 생각이 드니까 엄마한테 할 수 있는 말은 그거밖에 없는 거야. 나 좀 고쳐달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들었을 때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거를 계속 숨기면서 살았던 거지. 그러면서 중학교 때 병원을 다녔어요. 병원을. 병원을 다니니까 진짜 괜찮아지더라고. 그러고 나서 제가 도피할 수 있었던 게 게임이었고, 게임에 진짜 미치니까 다른 게 눈에 안 보이더라고. 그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게임에 빠졌던 거예요. 진짜 뭐 뭔가 하나에 미쳐야 될 게 필요했어. 나는 그냥 그런 아들을 게임을 밤새 게임을 해도 건들 수가 없었던 거야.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어린 나이에 아픔이 많았던 아이였다 보니까 뭘 해도 그냥 받아들이자라는 그냥 그, 그런 엄마 아빠의 마음이었던 거지. 이제 그러다가 제가 중학교 때 수입이 생기기 시작해요. 피씨방 대회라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나가면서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씩 막 벌어왔단 말이야. 그때부터 이제 엄마 아빠가 인정해주기 시작하는 거야. 와, 진짜 아들이 게임이 재능이 있구나. 그때부터는 그냥 모든 걸 밀어줬어. 컴퓨터도 그냥 다 맞춰주고 아예 게임 쪽으로 가봐라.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갈 찰나에 이제 다른 게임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스페셜 포스였고 그냥 아마추어끼리 모인 클랜에서 대회를 나갔어요. 근데 여기서 엄청난 좋은 성적을 거두게 돼. 사 강이지만 이게 사 강이라는 의미가 뭐였냐면 누가 봐도 내가 혼자서 엄청나게 이끌어가지고 간, 간 거였거든. 그 사 강을 혼자 한다 라는 팀이었어요. 그 이후에 프로리그가 열릴 찰나였거든. 드래프트가 열리는 시즌에 무조건 팔 강까지는 가야 됐었어. 그러니까 우린 이미 사 강까지 갔으니까 난 눈에 띄는 사람이 됐고 티빙, 티빙이라는 팀에서 날 드래프트를 한 거야. 나 혼자서. 약간 중위권 팀이었어요, 티빙이. 거기서도 이름을 또 날렸지. 고등학교 이제 일 학년 올라가자마자 학교에서 인정을 해줬어요. 또 출석을. 프로게이머 생활 해야 되니까 e스포츠 협회에 가서 도장만 받아오면은 어, 학교 출석을 인정해주겠다 해서 그렇게 학교에서 출석 인정을 받고 이제 숙소 생활 이태원, 이태원에서 숙소 생활을 하게 되었지. 그때부터 그때부터 시작이야. 사실 제대로 된 시작은. 그때 이제 처음으로 경쟁력이 있는 사회에 나와가지고 어린 나이에 사회를 좀 배우기 시작한 거야. 티빙이라는 팀이 중위권에서 이제 끝나고 이제 상위권에 있는 팀, 팀들에서 날 스카웃을 하기 시작해. 처음에는 뭐 에스케이티, 사실 내 우상은 에스케이티에 있었어요. 김동호라는 선수랑 심영훈이라는 선수였어요. 지금 뭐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는 그 심슨. 아니 존나 잘하는 거야. 그냥 그냥 벽이야, 벽. 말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여기에 들어가면은 너무 결과가 뻔해. 근데 여기를 이길 수 있는 팀을 찾은 거지. 그게 이제 에스티엑스였어요. 거기가 이제 류제홍 에스카 있는 팀이었는데, 그래 저기를 이길 수 있는 팀을 가자. 그냥 저기는 가면은 어차피 이 각본대로 흘러갈 거고 차라리 그 각본을 깰 수 있는 팀을 가자 해가지고 에스티엑스를 갔지. 근데 이제 형들이 저 되게 좋게 이제 반겨주더라고. 테스트를 보러 갔는데 첫날에 그냥 바로 합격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경기를 시작하는데 아니 에스케이티를 시즌 내내 단 한 번을 못 이기는 거야. 어떻게 된 게 이 싸발 진짜 한 번을 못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에스케이티는 당연히 일 등, 이 등이 씨제이, 삼 등이 케이티팀, 사 등이 우리였어. 근데 플레이오프는 오 등까지야. 이제 그래도 우리 플레이오프에 올라갔잖아. 이제 거기서부터 나는 존나 빡세게 하기 시작해. 진짜 더 미쳤어. 그냥 게임에도 원래 미쳐 있었는데 이제는 잠까지 안 자면서 이제 하기 시작해. 왜냐면 그냥 머릿속에는 에스케이티밖에 없었어. 그냥 다른 팀이 안 보였어. 그래가지고 자 이제 사 등에서 오 등이랑 붙어서 올라가요. 처음에 존나 힘들었어. 자 이제 케이티야. 거기서 손쉽게 이겼네. 자 이 등이 이제 씨제이야. 여기가 그나마 에스케이티랑 반반 가, 유일하게 반반 가는 팀이에요. 에스케이티가 지는 팀은 다 씨제이야. 존나 쫄렸지. 거기 누가 있었냐면은 그 조경훈, 알로아 그 형이 있었는데 그 씨제이랑 붙어서 또 이긴 거야. 따다다닥 이제 결승까지 올라갔네.
시즌을 가리지 않는 강력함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지난 시즌.
우승팀을 격파 엑스티엑스
이제 에스케이티가 남았는데 제가 에스케이티전에서 큰 활약을 해서 엠브이피까지 먹고 우승을 하게 돼요. 예, 한 번도 못 이긴 팀을. 그러고 나서 이제 하필 그 이후에 스페셜포스 프로리그가 이제 사라졌어. 이제 그 구단들이 롤 쪽으로만 보고 있기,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게임에 흥미가 없어진 거야. 뭔가 갑자기 게임을 하기가 싫어졌어요 그때. 그러다가 이제 학교 생활하다가 고구마를 팔기 시작한 거야, 수원역에서. 교복 입고 입술 막 다 터가지고 막 피까지 나고 있고, 아 존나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그때부터 돈이라는 걸 약간 깨우치기 시작했었을 거야. 그래서 고구마를 이제 팔다가 나중에 그 경찰 아저씨한테 걸려가지고 그래 이제 고구마 장사 접어야 됐거든. 그래서 접어 <laughs> 고구마 장사 접고 엄마 아빠 이제 경찰서에 와가지고 아들이 고구마를 팔고 있다고요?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거야. 그 번 돈으로 개 좋은 컴퓨터를 맞추기 시작해. 장비란 장비는 이제 막 사기 시작하면서 블랙스쿼드를 하기 시작해. 블랙스쿼드라는 게임이 나와서 어, 우리끼리 하자. 근데 이제 재홍이 형은 군대를 가겠대. 블랙스쿼드에서는 그냥 독점이었어요. 거기서는.
대체 시간이 없죠.
초대 우승팀
루나틱하이가 이번 시즌 대망의 우승팀으로 이름을
끝났습니다.
육 대 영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퍼펙트하게 루나틱하이가 시즌 쓰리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퍼펙트하네요.
아예 독점을 하고 나서 나 이제 군대 간다 하고 지금 영장이 나왔는데, 아니 씨발 이제 난 진짜 그냥 군대를 가는 거였어. 영장이 나왔었어 그냥 아예. 근데 이게 어깨를 다친 거야. 입영 오 일 전에 입영 오 일 전에 어깨를 다친 거야. 와, 그래가지고 뭐 어떡해, 수술해야 되는데 심지어 수술까지 해야 됐고 정말 심하게 다쳤었거든. 쇄골이 쇄골이 그냥 밖으로 튀어나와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은 약간 흉터가 좀 있을 텐데 보이나요? 여기에 아직도 철심이 있어요. 여기에. 어찌됐든 저 그, 그런 상황에 군대 못 가고 이제 나는 군대 못 간 거에 대해서 화, 화가 잔뜩 나 있었어. 아 씨발 일찍 갔다 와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근데 갑자기 게임에 존나 빠져가지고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 할 게 없으니까 게임이라도 해야겠다 했는데 기부스한 상태로 그냥 존나 게임을 했어. 근데 제가 감도가 원래는 엄청 느렸는데 어깨에 다치니까 손목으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깨가 흔들리니까 고통이 엄청나게 오니까 손목으로만 해야 되는 상황이 와서 감도를 올리고 그냥 게임을 어떻게든 했어요. 그러다가 서든어택 투랑 오버워치가 나온대. 싸발. 아 군대 이거 미뤄야겠다. 근데 이게 서든어택 투를 했는데 이게 존나 흥할 것 같지 않는 거야. 어쨌든 저희는 저희 그 루나틱하이라는 팀은 계속 가고 있었거든요. 스폰은 없었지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스폰을 구하자 해가지고 참 네트워크라는 회사랑 연결을 해서 저희 이제 숙식 제공 좀 해주세요 해가지고 송도에다가 방을 얻고 서든어택 투를 할지 오버워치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희가 성과를 내겠다 하고 서든어택 투를 먼저 하는데, 아 나는 이게 오버워치를 존나 하고 싶은 거야. 재홍이 형은 서든어택 투를 존나 하고 싶어하고 나는 오버워치를 하고 싶어하고. 그런데 나는 오버워치 이거 하면 우리 좀 늦어질 수도 있다. 아 해야 된다 이거 오버워치.
근데 이제 상금이 워낙 컸었어요. 아 근데 그래도 이거 내 선택이 맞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랑 감독님이랑 따로 얘기해가지고 진짜 이거 오버워치 안 가면 진짜 저희 나중에 후회해요. 따로 얘기를 했지. 그때부터 이제 회사가 오버워치로 가보자 일단. 왜냐면 전통 에프피에스는 우리가 하던 거니까 금방 따라갈 수 있을 거다. 그 대신 오버워치는 다른 hyper 에프피에스 주류다 보니까 미리 좀 해놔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오버워치를 일단 쭉 가게 돼. 근데 오버워치가? 에? 롤 피씨방 점유율을 제쳤다고? 그러면서 우리 루나틱하이라는, 우리는 그래도 과정이 있는 팀이잖아. 어렸을 때부터 계속 쭉 이어져 온 팀의 색깔이 있다 보니까 관심을 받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되게 조그만한 관심이었어. 그렇게 큰 관심은 아니었어. 그러다가 그러다가 처음으로 열리는 대회 비제이 리그. 비제이 리그가 두둥탁 하고 나오네. 근데 존나 고민되는 거야. 그때 당시에 거기 게이머들은 다 공감했을 거야. 뭐가 공감이 되냐. 아니 어차피 프로 대회 나가면 되는데 이거 괜히 나와가지고 내가 괜히 조금이라도 못하게 되면은 굳이? 에이 굳이 이걸 나갈 필요가 있나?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그건 모든 사람들이 꼭 했어야만 했어.
예전에 타 종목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 저도 지켜봤거든요.
네.
긴장 안 되죠 이제는?
네, 뭐 이, 이런 것쯤이야 뭐.
네.
아, 저희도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밑바닥에서 올라왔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자리에서 이제 오프라인 무대에서 경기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예, 떨리지 않으세요?
예. 아, 많이 떨리죠.
많이 떨리고 긴장도 되고 무섭고 그래도 우승을 차지한다면 상금이 주어져요.
긴장이 되고. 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 기가 막히네요.
네.
<laughs>
그게 대회 시초였고 규모가 아프리카에서 컸었던 대회였다 보니까 인식을 제대로 줄 수 있었던 거야. 나라는 사람을 인식을 어마어마하게 줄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난 나갔지. 그러면서 런어웨이 팀으로 우승을 하게 돼. 이제 우리 세계에 열리기 시작해. 우린 제대로 보여준 거야. 우리 루나틱하이 팀이라는 거를 오버워치 판 안에서 제대로 보여준 거야. 대회 나온 그 최상위 멤버들이 루나틱하이가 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볼 수가 있나 그 팀을. 맞잖아. 사람들의 보이는 시선에서 어, 이 새끼는 실력은 좀 있는데 어 되게 이미지가 가볍다고 해야 되나? 똘끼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좋아하면서 하루에 백만 원을 번 거야. 별풍선으로. 야 이게 말이 돼? 이러면서 막 한두 달 갔나? 아니 무슨 듣도 보지도 못한 트위치가 튀어나와. 참 네트워크랑 이제 계약을 하겠대. 아 좆됐다. 인생 망했다 씨발 이랬어 나는. 아 이제 나 날개 피고 있는데 이제 루나틱하이가 트위치로 넘어오게 돼. 이제 프로게이머 생활을 하다가 에이펙스 시즌을 겪고 이제 나라는 사람을 더 알리기 시작하고 이제 뭐 사건이 터지는데 이제 그 사건은 뭐 길게 얘기 안 하겠습니다. 사건이 터지고 프로게이머 이제 은퇴를 해요. 오빠 다나와의 미라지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그렇게 막 깊게 친한 건 아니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 비즈니스적으로도 얘가 친구로서도 충분히. 그래서 야 나와 방 하나 잡자, 우리 방송이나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송도에서 모이게 돼. 나 집 하나 없고 걔 없고. 그러고 나서 일 년 동안 엄청 돈독해졌지.
나는 그 일 년이 지나고 나서 정민이한테 얘기를 해. 야 씨발, 야 안 되겠어. 나 한 번 더 해볼게. 나 지금 해봐야겠어. 한 번 더. 한 번은 프로게임 한 번만 더 해볼게. 하고 루나틱하이 다시 들어가서 지씨 부산을 만나게 되는데 관전 포인트는 제 얼굴? 탈탈탈 털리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내 민심은 떡락을 하기 시작해. 똥을 뿌지직 싸버려가지고 기도를 왜 안 쓰고 씨발 이태준을 왜 쓰냐. 문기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하, 나도 잘하고 싶었는데 그 프로핏을 이길 수가 없더라. 이게 안 돼. 프로핏 너무 잘했어. 그래가지고 인생 망했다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오버워치 리그 오퍼가 들어와요. 서울다이너스티 다른 곳에서 오퍼가 온 거야. 에? 안 가. 이럴 건 방송해. 근데 배그가 나오면서 에스카랑 나랑 이제 우리 배그 한번 조져보자.
네, 저희가 또 에임하나만큼은 top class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일, 이, 삼, 사 등은 찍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찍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나?
아, 뭐야, 어때? 이게 왜 내 스타일인데?
팀 창단한 다음에 했는데 뭐라 씨 대회 때 이십 팀 중에 이십 등을 해버렸네. 이 족같은 게임 안 해. 은퇴를 또 박아버리죠. 그리고 나서 내가 나가자마자 시즌 대회 우승이 아니라 전세계 대회 우승을 해버리네. 아, 이게 행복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 어? 기분이 좋으면서도 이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참. 그러다가 야 정민아, 야 나도 서울로 갈 건데 야 방 빼, 나랑 살아. 그냥 바로 빼더라고 방을. 또 내 말을 또 존나 잘 들어. 얘 진짜 정민이는 지금도 제 말을 진짜 잘 듣거든요. 그냥, 그냥 바로 빼고 도, 도현이랑도 이제 친해져가지고 한 명 더 끼자, 세 명이서 지내보자 해가지고 신도림으로, 신도림지가 그때 탄생이 됐지. 이제 신도림에서 일 년 동안 추억 쌓고 재밌게 지내다가 나는 이제 막 사기를 당했어. 아 이게 내가 이제 모아놓은 돈을 좀 사기를 다 이렇게 당하고 나서 그때 좀, 좀 힘들기도 했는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방송은 했어. 그냥 방송할 때만큼은 생각이 안 났거든. 그러고 나서 뭐 별의별 문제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때 딱 느꼈어요. 제가 내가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와 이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합리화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냥 집구석에 박혀서 우울증에 시달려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 그럼 뭔가 필요한데 필요할 때쯤 나타나주, 나타나주는 사람들이 있어 옆에. 이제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좋은 긍정적인 합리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가지고 되게 그 친구들한테는 되게 아직까지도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지. 사기 당했을 때 이제 심지어 집 신도림 이제 계약이 끝날 쯤에 일단은 다 같이 흩어지자. 흩어지고 인재영이 이제 방송 좀 하다가 여유 좀 즐기다가 군대를 가고 싶다라고 해서 방을 구해야 되네. 어, 오케이 형 나랑 살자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또 일 년을 또 산 거야. 근데 진짜 뭐 되게 짧게 짧게 얘기했는데 슈퍼릿? 슈퍼릿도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그냥 개인적인 사업인데 좀 의미가 있는 사업이지 저한테는. 뭐 누군가한테도 의미를 부여해서 옷을 사게끔 해주는 것도 맞지만 저한테 의미가 가장 크죠. 항상 씻어내고 싶은 마음 한 가지로 실행했던 거라서, 물론 그거 하나만으로 아 그랬던 건 아니지만, 예. 뜨뜨는 어떻게 알게 됐냐고요? 뜨뜨는 이제 뜨뜨 런어웨이 때 알았죠. 그냥 친분이 있는 정도였어. 친한 건 아니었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가끔 하는 친구였지만 제가 이, 이 친구는 진짜 심성이 진짜 된 애라고 생각을 늘 가, 하고 있었거든. 근데 이런 친구가 이 무슨 사건이 터진 거야. 뷰봇을 썼다. 이게 씨발 말이 안 되는 거야. 내가 연락을 했지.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그랬더니 뭐 이러이러이러한데 어, 야 그럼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엄청 친하게 지내게 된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뜨뜨를 많이 도와주려고 노력은 했는데, 근데 뜨뜨도 저한테 도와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그냥 서로 돕고 도우는 그런, 그런 거지. 음. 코, 코 수술 제가 이제 스무 살 땐가? 친구가 눈을 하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친구를 따라갔어. 근데 옆에서 한마디 꺼내는 거야, 실장님이. 아유, 태준 씨는 다른 데 할 곳은 없는데 코는 했으면 좋겠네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서 했지 뭐.